자, 다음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자연수 a, b에 대하여 a 플러스 b의 값 중에 가장 큰 값을 구하시오 라는 게 문제고, 2차 방정식 x의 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10a 마이너스 2b는 0이 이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데 얘가 중근을 가져. 중근. 자, 중근을 가지려면 판별식 d가 0이어야겠지. 루트 아래의 값이 0이 돼야 플러스 0 마이너스 0에서 두 근이 겹칠 거 아니야. 중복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판별식 d, 짝수 판별식을 구해보면 짝수 판별식이 뭐야? b 다시의 제곱, a의 제곱 마이너스 ac 10a 마이너스 2b 이건데 이 값이 0이 돼줘야 돼. A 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2b가 0이 돼줘야 된다. AB는 자연수라고 했고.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해볼 거냐면 완전제곱식 하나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 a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 25가 필요하겠지. 25, 25 더해주면 a 마이너스 5의 제곱 플러스 2b가 25가 되는 거야. 그치? 자, AB가 자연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A에 1부터 차근차근 대입을 해보는 거야. 자, 첫 번째 A가 1일 때, A가 1일 때 구해보면 여기다 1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4의 제곱이니까 16 플러스 2b는 25 이렇게 돼서 2b가 9가 되지. B는 자연수가 아니잖아. 2분의 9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자, 두 번째 A가 2일 때, A가 2일 때 구해보면 A가 2면 얘가 마이너스 3이 돼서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되니까 9 플러스 2b가 25가 돼서 2b는 16이 되니까 b는 8 이렇게 되네. 그래서 하나 구했다. A가 2, B가 8, A 플러스 B는 10 이렇게. 자, 세 번째 A가 3일 때, A가 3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봐봐. A가 3이면, 그러니까 A가 홀수면 얘가 짝수가 돼요. 짝수 제곱하면 짝수지. 짝수하고 짝수하고 더하면 홀수 25가 절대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A가 홀수일 때는 해볼 필요가 없다. 없어, 없어. 없어.
해봤자 b는 자연수가 아니다. 한번 해볼까? 얘가 3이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서 4가 돼요. 마이너스 2의 제곱. 4 플러스 2b는 25 이렇게 돼서 2b는 21 이렇게 되니까 b가 2분의 21 이렇게 나와서 자연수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할 필요가 없다. 홀수는. 네 번째 a가 4면 a가 4일 때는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제곱하면 1 플러스 2b는 25가 돼서 2b는 24가 되니까 b는 12가 돼. 그러니까 a 더하기 b가 이때는 16이 되는 거야. 자, a가 5일 때, 다섯 번째 a가 5일 때는 해볼 필요가 없지. 그치? A가 5면, a가 홀수면 얘가 짝수가 0이 되지, 얘가. 0이 되고 2b가 25니까 b는 2분의 25 나와서 b값이 존재하지 않는다. 여섯 번째 a가 6일 때. A가 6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1 플러스 2b가 25 이렇게 되니까 2b는 24 이렇게 되고 b는 12 이렇게 돼서 a 더하기 b가 18 이렇게. 그 다음에 일곱 번째 a가 7일 때는 할 필요가 없지. 할 필요가 없어. 홀수일 때는. 여덟 번째 a가 8일 때, a가 8일 때 구해보면 3의 제곱 9 플러스 2b가 25 이렇게 되니까 2b는 16, b는 8 이렇게 돼서 a 더하기 b가 16이 된다. 다시 a 더하기 b가 작아지네. 자, 아홉 번째 a는 9, 아홉 번째 a는 9 할 필요가 없고, 열 번째 a가 10일 때, a가 10일 때 해보면 10 마이너스 5, 5의 제곱 25, 25 플러스 2b가 25니까 b는 0 나와서 이것도 안 되겠지. 더 이상 없지. 그러니까 16, 18, 16, 그 다음에 10 이런 식으로 존재하네. 그래서 a 플러스 b의 최대값은, 가장 큰 값은 18이 되는 거야. A가 6이고 b가 12일 때.